생일 축하합니다.
민재 손 뺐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어머니 생일 축하합니다.
소원 빌어야지 엄마 소원.
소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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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어야지.
마음으로 마음으로
내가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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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, 주, 살 뭐랄까나 뭐라 해야 되나 살아 있을 동안에 건강하게 막 지내다가 축복을 해주세요.
어 소원을 빌어야 엄마.
한 번에 불어야 돼. 한 번에 불어야 이러죠. 할머니 한 번에 안 불면 소원 안 이러지.
다시 해 다시 해. 됐다.
다시 해. 아니 다시 켜라 불 켜라.
불 켜봐라 민재.
우와.
아 이거 또 불 켜라고.
민재 서구라. 민재
선물 없어요?
선물 없어요.
선물 선물 아까 복도 많이.
민지야 여기 선물 있네.
이거 어디 끼나 어디 끼나.
아, 민재 한번 불어보라고.
민재 우와.
자, 은하야 불 다시 꺼줘.
자,
불 다시 꺼줘.
우와 생일 축하합니다 민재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. 불어. 이제 민재 불다 불.
하나 둘 셋.
옳지 옳지.
오.
아이고 자신. 아이고 더 더 더.
확 불어.
잘 돌리지 마. 후, 민재 후, 후, 후.
후후.
하나 둘 셋.
할미 불어봐.
오.
내가 볼라게 지가 입에서 내가지고 불어. 이야.
그 무서워.
오.
언니가 가져와. 나 이상해.
어디서 봤더라?
칼! 칼 어디가?
자, 어여 어여 꺼놔야 돼. 할머니야 건차 일로 와.
할머니. 어디 봤지?
그런데 내복 바람으로. 어, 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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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이거
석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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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석삭.
으.
우와 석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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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석삭
어린이집에서 떡 썰면서 석삭 배웠나 보다.
석삭 석삭. 왜 그만해.